안녕하세요. 다시 시작하는 청춘 영어 2권과 함께 영어 공부하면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level up 해보세요. 오늘 배울 단어는 Lesson 14, He wasn't tall. 그는 키가 크지 않았어요 입니다. 교재 142쪽을 펴주세요. 과거의 상태를 말하고 과거의 상태가 그러하지 않았다고 부정하는 표현 둘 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기 공식을 살펴볼게요. 주어 was, were 형용사를 쓰면 주어는 어떠했다 라는 과거의 상태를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에 not을 붙였는데 was not의 줄임말 wasn't, were not의 줄임말 weren't를 쓰면 주어는 뭐뭐 하지 않았다 라고 과거의 상태를 부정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럼 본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Sejun was short. He wasn't tall. I was short too. We were short.
이번에는 본문의 내용을 같이 살펴볼게요. 세준 was short. 세준은 키가 작았어요. 여기에서 was는 과거형이기 때문에 is나 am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키가 작았다 라고 뜻이 됩니다. He wasn't tall. 그는 키가 크지 않았어요. 여기에서 wasn't는요, was not의 줄임말이에요. 영어는 간단하게 표현을 줄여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he was not tall을 he wasn't tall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I was short too. 나도 역시 작았어요 라는 뜻입니다. Too는 역시 라는 뜻이죠. 그럼 세준과 나 모두 작았으므로 우리라는 we가 됩니다. 우리는 작았어요. 키가 작았어요 라고 표현할 때 we were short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표현을 배워볼게요. 과거의 상태를 말할 때는 I, he, she was 형용사를 씁니다. I, he, she 다음에 비동사의 과거형은 was를 쓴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예문을 볼게요. I was tall. 나는 키가 컸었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You, we, they were 형용사를 쓰면 너는, 우리는, 그들은 어떠했었어 라는 과거의 상태를 표현합니다. 여기에선 또 마찬가지로 you, we, they라는 주어가 오면 비동사가 was가 아닌 were를 쓴다는 점 기억하세요. You were tall. 너는 키가 컸었어 라는 뜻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과거의 상태를 잘 배웠는데요. 이번에는 부정을 할 때는 어떻게 쓰는지 볼게요. I, he, she wasn't 형용사. 예문을 살펴보면 I wasn't tall. 나는 키가 크지 않았어. 아까 wasn't는 어떤 두 단어가 합해진 거라고 했죠? 네, 맞았어요. Wasn't는 was not을 합해서 말한 겁니다. 이번에 I, he, she의 주어 자리에 you, we, they가 오면 비동사는 were이 되는데 부정을 할 때 not을 붙이는데 were not의 축약형 weren't로 썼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You weren't tall. 너는 키가 크지 않았었어. 라는 뜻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과거의 상태를 말하고 부정하는 표현을 배웠는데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